자, 상가 빌딩이란 이제 그 부동산 상품은요, 빌딩이란 이제 용어에서 이제 시작이 돼가지고요. 빌딩은 이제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중대형 빌딩. 이걸 이제 오피스 빌딩이라고 하고요. 오피스 빌딩. 자, 오피스 빌딩. 그 다음에 중소형 빌딩. 형 빌딩. 자, 이걸 이제 상가 빌딩이라고 합니다. 상가 빌딩. 네, 오피스 빌딩. 오피스 빌딩. 자, 그래서 이제 중대형 빌딩은요, 층수 규모가요, 10층 이상이 되는 빌딩을 이제 중대형 빌딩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규모가 10층 이하가 되는 걸 이제 중소형 빌딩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중대형 빌딩은요, 건물 면적이 2000평 이상 되는 거를 이제 중대형 빌딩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중소형 빌딩은 2000평 이하 되는 거를 이제 중소형 빌딩 합니다. 그래서 중대형 빌딩에는요, 주로 이렇게 빌딩이 이렇게 있으면 층수가 높죠. 그래서 대부분 1층에 어떤 업종이 들어가냐면 이제 로비, 그 다음에 이제 금융회사, 그리고 요즘에 이제 바뀐 게 이제 근린생활시설로 많이 용도 변경을 하죠. 근린생활시설. 그래서 스타벅스나 올리브영 같이 커피숍들이 요즘에 많이 들어가 있고요. 나머지 층들은 이제 보면 업무시설들이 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근린생활시설과 이제 업무시설이 이제 주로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중소형 빌딩 같은 경우에는 업종들이 조금 좀 다양한 게 1층에 이제 근린생활 업종이 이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2층에는 이제 업무시설, 그 다음에 의료 시설, 그 다음에 이제 주택. 그래서 이 네 가지 업종이 주로 혼재해서 이제 들어가 있는 빌딩을 이제 중소형 빌딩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중대형 빌딩은 주로 누가 소유하냐면 대기업이나 부동산 펀드에서 주로 소유를 많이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중소형 빌딩은 개인이나 중소기업, 작은 이제 기업들이 사옥으로 주로 작게 이제 사용을 하는 게 바로 중소형 빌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대형 빌딩은 이제 <clears throat> 건물의 냉난방 구조가 중앙냉난방. 중앙냉난방. 그래서 건물에서 이제 에어컨과 히터들을 같이 이렇게 사용하면서 관리비가 상당히 비싸죠. 그래서 관리비가 평균 평당 한 25,000원 이상씩 하는 게 이제 중앙냉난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중소형 빌딩은 개별 냉난방으로 예, 주로 이제 개인들이 이제 인테리어로 설치를 주로 많이 하고요. 그 다음에 중대형 빌딩은 주로 이제 어디 지역에 위치하면 일반 상업 지역에 위치합니다. 일반 상업 지역. 그래서 이제 용적률이 800% 이렇게 높은 지역에 이제 주로 이제 위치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중소형 빌딩은 이제 일반 주거 지역, 이렇게 위치를 주로 많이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중대형 빌딩은 가격을 평가할 때 이제 우리나라 이제 감정 평가 방식이 세 가지가 있죠. 예, 원가법, 그다음에 거래사례 비교법, 그다음에 수익 환원법. 자, 세 가지가 있는데 중대형 빌딩은 수익 환원법으로 결정합니다. 수익 환원법. 예. 임대 수익률을요, 기준 가격을, 기준 수익률을 맞춰놓고요. 그 기준율에 따라서 이제 역산을 해서 수익률이 몇 프로요. 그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지죠. 그래서 평균적으로 이제 그 펀드 매니저들이, 부동산 펀드 매니저들이 요즘에 임대 수익률을 기준으로 하는 게 전문용어로 이제 캡 레이트라고 그러거든요. 예, 캡 레이트. 이게 바로 한 5% 정도 기준으로 해가지고 가격을 매긴다. 그래서 임대료가 한 5천만 원 나온다. 그럼 이제 연 5%로 해가지고 환산했을 때 그게 600억짜리인지 1000억짜리인지 이렇게 가격을 이제 평가를 하는 게 바로 수익환원법이고요. 근데 중소형 빌딩은 거래 사례 비교법으로 합니다. 예, 그래서 인근의 부동산 거래가 얼마의 가격이 거래가 됐는지 이제 기준하죠. 그래서 중소형 빌딩은 그래서 가격을 평가할 때 토지 면적을 기준으로 가격을 주로 평가해서 땅이 평당 얼마야 이렇게 많이 이제 여러분들이 실제에서 사용할 때 가격을 이제 평가하죠. 그래서 중소형 빌딩 같은 경우에는 이제 토지 면적 기준으로 하게 되고, 중대형 빌딩은 임대료가 많이 나오려면 뭐가 넓어야 돼요? 예, 연면적. 예, 건물 면적이 이제 많이 되니까 건물 연면적을 기준으로 해서 합니다. 예, 제가 질문 하나 한번 드려볼게요. 자, 중소형 빌딩인데 가격을 이제 평가할 때 어떤 게 더 비싸게 팔릴 것인지 예를 하나 들어드리면, 뭐 조건은 동일하다고 보고요. 자, A, B로 봤을 때 이게 토지가 70평, 예, 건평이 한 200평, 나머지 조건은 동일하다고 보고요. 자, 그리고 이게 토지가 80평, 건평이 150평.
자, 그러면 A, B 중에서 어떤 게 더 비쌀까요? 예, 그렇죠? 토지 면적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건물 면적은 실제 저희가 평가할 때는 저희가 이제 건물 가격을 이제 평가를 하는데 실제 이제 거래가 될 때는요, 건물 가격이 별로 의미가 없어요. 예, 그래서 대부분 토지 가격, 예, 건물 가격은 누가 받고 싶어요? 예, 매도자는 <laughs> 건물 가격을 받고 싶은데 매수자는 감정평가를 하지 않는 이상은 실제적으로 토지 가격을 기준으로 해서 그냥 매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토지 면적을 기준으로 해서 하지 연면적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예. 자, 그리고 이제 중대형 빌딩 같은 경우에는 예. 자, 이게 이제 층수가 많죠. 예. 자, A, B 중대형 빌딩 가격을 평가한다. 예, 봤을 때 A 같은 경우에 토지 면적이 300평이고 건물 면적이 한 4,000평 된다. 네. 자, 그리고 자, B는 이제 토지 면적이 한 400평인데 건물 면적이 한 3,000평이다. 자, 그러면 어느 게 더 비싸겠어요? 예, A가 비싼 이유가 건물 면적이 넓으니까 뭐가 많이 나와요? 음식이 많이 나오죠. 그래서 토지 면적보다는 이 건물 면적으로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예를 하나 들어드리면, 자, 강남에 중대형 빌딩 가격 시세가 얼마나인지 아세요? 중대형 빌딩. 테헤란로에는 큰 빌딩들 있죠. 네. 자, 중소형 빌딩부터 한번 해봐 드릴까요? 중소형 빌딩. <coughs> 자, 중소형 빌딩 10층 미만의 중소형 빌딩 강남 시세를 한번 설명해 드리면, 평균적으로 자, 보면은 이제 대로변이 있고요. 이면로에 이제 빌딩들이 있죠. 중소형 빌딩들이. 자, 대로변인데 상업지역은 아니고 3종 주거지역이나 2종 주거지역의 대로변 A급지와 B급지. 그 다음에 이면로도 상권이 A급지가 있고 B급지가 있죠. 예, A급지는 유동인구들이 좀 많거나 상권이 좀 형성되어 있는데, 대로변은 중소형 빌딩 평당 가격이 평당 8천에서 한 1억 정도 해요. 위치가 좋은 데는요. 이렇게 호가를 좀 하고 있어요. 네. 거래되는 건 꼭 1억이 되지는 않지만 이 정도의 호가가 지금 이제 되고 있고요. 근데 대로변인데 B급이다 하면은 <clears throat> 평균 7천에서 한 8천 정도 사이. 네, 대로변은 평균 7천만 원 정도씩은 호가를 좀 하고 있고요. 자, 이면로 같은 경우에는 평당 <coughs> 이면로 같은 경우에는 5천에서 한 7천 사이. 이면로에 이제 먹자 상권 같은 경우에 이렇게 형성되어 있고요. 자, B급집 같은 경우는 평당 한 4천에서 한 5천 사이. 알겠습니다. 네, 강남구 기준이야, 강남구 기준. 네, 그래서 4천 밑으로 떨어지면 이제는 빌딩이 아니고 뭐야? 네, 원룸주택, 다가구주택들이 밀집되어 있는 것들이 시세가 이 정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평균은. 자, 그래서 이제 여기 이렇게 가격이 이렇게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되고요. 자, 중대형 빌딩은 네, 대로변 A급지, B급지.
자, 중대형 빌딩은 이면로에 거의 없죠. 다 대로변 쪽에 위치하고 있죠. 대로변 같은 경우에는 평당 가격이 한 2200에서 한 2500. 2500. 자, 그 다음에 B급지가
2억에서
예, 아니에요. <laughs> 네. B급지는 한 1800에서 한 2000 정도. 예. 예. 그쵸? 예. 자, 2천만 원은 곱하기가 땅이에요, 건물이에요? 건물 가격으로 합니다. 그래서 이 건물 연면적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4,000평 곱하기 2천만 원 하면 얼마예요? 예, 800억이죠? 여기서 2천만 원 하진 않아요. 예, 그래서 큰 중대형 빌딩은 토지 면적을 기준으로 하지 않고 거의 연면적 기준으로 했을 때 거의 평균적으로 수익률이 나와요. 예, 그래서 좀 다릅니다, 이게. 예, 그래서 선릉역 같은 데는 한 이 정도 하죠. 2000에 2500 정도 이 정도 사이 선릉역에 대로변에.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가격을 평가하고 싶으시면 선릉역에 있는 큰 15층짜리 빌딩들 있죠. 번지를 하나 찍으셔가지고요. 건축물 대장을 한번 떼어보세요. 건축물 대장을. 그럼 거기에 연면적이 나와요, 안 나와요? 예, 그 여기 한 평당 한 2500 정도 곱해보시면 아, 저게 800억짜리구나, 1000억짜리구나. <laughs> 이해되시죠? 예, 이렇게 해서 가격이 매겨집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빌딩을 이제 보실 때는 중대형 빌딩은 이제 여러분들 실생활에서는 별로 이렇게 중요하지 않거든요. 주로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는 중소형 빌딩. 1층에 상가가 들어가 있는 이 중소형 빌딩을 내가 사거나 매매를 하거나 관리를 하거나 이런 업무들을 주로 이제 하시니까 이제 배우시는 건 이제 중소형 빌딩들, 10층 미만의 그런 중소형 빌딩에 대해서 배우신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내가 일을 하는데 중대형 빌딩에 대해서도 좀 내가 좀 업무상 필요하다 그러시면 어떻게 하시면 돼요? 예, 개별적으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예, 그래서 주로 여러분들이 주로 많이 하시는 중소형 빌딩에 대해서 제가 이제 강의를 좀 해드린 겁니다. 네.